광모 24번 문제를 특히 어려워하시길래 따로 해설하는 영상 찍어볼까 합니다. 그래서 24번 문제는 사실 이제 마플이라는 시즌 교재집에 있는 문제를 가져온 건데요. 여러분들도 어쩌다가 이제 내신 대비하실 때 만날 수 있었던 문제였습니다. 근데 그 와중에 조금 이제 이해하기 어렵고, 그 다음에 제가 써있는 해설도 좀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기 어려운 것들, 그 다음에 여타 다른 선생님들도 뭐 비슷한 풀이를 하셨고, 제가 봤을 때는 이 문제를 출제하신 분께서 아마 나머지 정리랑 항등식에 관한 거, 그래서 본질적인 걸 좀 물어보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습니다. 일단은 저는 그런 풀이들이 마음에 들지 않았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방법을 한번 익혀봤으면 좋겠어요. 물론 그 해설에 나와 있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고 그것도 같이 제공하겠습니다. 일단 한번 시작해보죠. 자, 24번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식을 fx가 뭔지 모르겠지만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다. 그래. 그러면 fx를 일단 어떻게 써볼 수 있냐면 f, 왜 이렇게 진해 이거? <laughs> 엄청 진하네. Fx는 x제곱 어쩌고 저쩌고 아니겠습니까? 여기 파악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같은 fx를 뭘로 나눴죠? x-1로 나눴을 때 몫이 q1x고 x 빼기 2로 나눴을 때 몫이 q2x다. 뭐 그때 f3을 구하라 이런 얘기죠. 그럼 이제 조건들이 이렇게 있고요. 우리는 f3을 구하라. 일단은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해봐요. 뭐냐면 첫 번째 조건, 저 조건이 아니라 첫 번째 문장을 이해하시면 fx를 뭘로 나눴냐면 너는 뭐 x-1로 나눈 거죠. 그래? 몫을 q1x야? 그래? 그 다음에 여기 나머지 첫 번째 거니까 r1 이렇게 할까요? 그 다음 여기도 활용해서 쓸게. 같은 fx를 뭐라 했냐면 이번엔 뭘로 나누고 있어요, 여러분들? x-2로 나누고 있죠. 좋아. 근데 몫이 얼마야? q2x야. 괜찮죠? 그 다음에 나머지 얼마야? r2야. 요거에 대한 얘기를 한번 같이 먼저 진행하고 이야기해보죠. 자, 첫 번째 여러분들 r1은 뭘까요? R1 사실 R2 나머지랑 나머지들인데 R1을 여러분 그냥 따라서 한번 읽어보세요. 저 따라서 한번 읽어보세요. R1이라는 친구는 fx를 x-1로 묶었을 때 안 묶이는 친구. 그죠? 저 R2도 가볼까요? R2 뭐라고요? Fx를 x-2로 묶었을 때 안 묶이는 것들. 그게 R2죠. 맞나요, 여러분들? 맞아요. 또 두 번째, 여러분 이거 나눗셈의 관계식을 제가 작성했습니다. 이거 나눗셈의 관계식이야. 그지? 맞아요. 근데 이것도 뭐야? 나눗셈의 관계식 맞아요? 안 맞아요? 그쵸? 그러면서 무슨 식? 항등식이라고 말씀드렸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은 수치대입법을 떠올리시면서 적당한 x가 생각이 나야 해. 자, 첫 번째에서 적당한 x 얼마 보이세요, 여러분들? 얼마 보여? 나는 1이 보이는데. 그 다음 두 번째에서 얼마 보여? 2가 보이는데. 대입 실제로 해보세요. 뭐냐면 첫 번째 거 1 대입해봐. 그럼 얼마야? F1이지. 좌변이 뭐야? F1이지. 그러면 다 날라가겠죠. 이 가운데 다 날라가죠, 여러분들. 그럼 R1이 뭐란 얘기야? F1이죠.
두 번째, 2 대입해봐. 그러면 여기다 2를 대입하시면 다 날라가겠지? F2는 좌변이 남고 오른쪽은 여기 다 날라가죠, 여러분들. 그러면 뭐 남아? R2죠. R2가 그럼 무슨 뜻이야? F2라는 뜻이야. 다시 말하면 저랑 여러 번 숙달이 되신 분들은 이걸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. 여기를 F1이라고 써버리는 거죠. 여기를 뭐라고 씁니까? R2를 뭐라고 써요? 저랑 숙달 되신 분들은 F2라고 딱 해버리는 거야. 이해되셨나요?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걸 저랑 연습하셨잖아요. F1을 본다? 뭐라고 읽을 수 있다? Fx를 뭘로? X-1로 나눈 나머지다. 이거 얼마나 많이 연습했습니까, 여러분들? F2를 보면서 무슨 생각해야 돼? Fx를 x-2로 나눈 나머지다. 이렇게 할 수 있다. 여기까지 괜찮으세요? 괜찮으십니까? 오케이, 좋아요. 자, 그 다음 보실 거. 어떤 조건 또 아직 조건을 안 봤어. 어떤 것들을 봐야 되냐면, 첫 번째, 이거 이용 안 했잖아, 아직. 1차식, 계수가 1인 1차식이야. x제곱 어쩌고저쩌고야. 그럼 잘 봐. 조금 더 뜯어볼까? 자, 좌변이 뭐라고? 요거, 1차식 아니야. 2차식, 2차식. 얘가 x제곱 어쩌고 저쩌고 하는 2차식이야. 여기도 뭐야? x제곱 어쩌고 저쩌고 하는 2차식이야. 이런 형태잖아, 얘들아. 그래, 안 그래? 맞죠? 그러면 여러분들 이 좌변을요, x-1로 묶고 있단 말이야. 여기 f1은 상수겠지, 얘들아. 이거 상수, 상수. 왜 1차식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0차 이하, 즉 상수여야겠지. 여기도 상수. 어쨌든 좌변이 x제곱이야. 우변을 볼까? 우변은 그럼 뭘로 묶여있지? 일단 첫 번째 x-1로 묶여있죠? 그럼 여러분 여기 뭐가 돼야 돼? 여기 뭐가 돼야 돼? 이거 뭐가 돼야 돼? 이거 1차식 돼야 돼. 당연한 거 아니야? 앞에 x-1차식이니까 1차식 곱해야지 2차식 될 거 아니야? 1차식 곱해야지. 여기도 몇 차식이어야 되더라? 1차식이어야 돼. 이 정도 판단 가능하십니까, 여러분들? 가능하세요? 그죠? 그러면서 어떤 생각하냐면 1차식이라면 형태가 어떤 형태여야 돼? 네모 x 플러스 세모여야 해. 맞죠? 여기도 뭐여야 돼? 네모 x 플러스 세모여야 해. 그래 안 그래? 맞죠? 그런데 조금만 더 생각해봐. 여러분들이 항등식을 공부한 사람들이라면 제가 세 가지 접근법을 말씀드렸습니다. 나눗셈 관계식 또는 나머지 정리해서 꺽쇠를 이용하거나 계수 비교하거나 수치를 대입하거나 이런 것들 다 말씀드렸어요. 그러면 이때 네모 x 더하기 세모 등장한 게 있었는데 잘 봐. 얘랑 얘 곱해가지고 우리는 여기 얘를 만들어야 돼. 물론 이거 더하겠지만 어쨌든 우리 좌변을 만들어야 됩니다. 그러면 좌변의 이 이차항의 계수의 1, 좌변의 이차항의 계수의 이 1, 이건 어떻게 만들 수 있죠? 여기 F1에서 만들까? F2에서 만들까? 아니죠. 어디서 만들어야 돼요? 여기 앞에 있는 얘네 둘로부터 저 x제곱을 얻어내야 되는 거야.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. 이해되셨나요? 그러면 여러분들이 조금만 머리를 굴려보시면 바로 뭘 알 수 있냐면 여기 이 네모가 그냥 네모가 아니라 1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. 이게 1이야. 왜 그럴까 얘들아? 여기서 x 하나 뽑아가지고 그 다음 여기서 x 뽑아가지고 뭐 만들어야 돼? X제곱 만들어야 되잖아. 곱셈의 원리 초이스 기억나십니까? 그러니까 사실 1차식이라고 썼지만 네모 x 더하기 세모가 아니라 그냥 이게 미침에 <laughs> x 더하기 세모 형태다. 이런 형태라는 거죠. 누가? Q1x가. Q2x도 마찬가지지. 여기도 1차식이니까 여기 뒤에가 네모 x 더하기 세모가 아니라 x 더하기 세모라고 쓰시면 되겠다. 이런 얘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. 뭐 같은 건 아닐 수 있어. 어쨌든 세모는 그냥 뒤에 거 아무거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고 보겠습니다. 어쨌든 Q1x, Q2x 모두 1차식이고 계수가 1인 1차식이다. X 플러스 알파다. 이렇게 얘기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이해되셨나요? 그렇죠? 여기서 이제 조금만 더 진행해 볼게요. 여기서 많이 어려워하셔 여러분들이. 자, 이제 우리 지금까지 안 이용했던 이 조건을 한번 이용을 합니다. 조금만 쳐다보죠. Q21, 몫의 식에다 1을 대입했네. F2, fx를 x-2로 나눈 나머지죠. 뭐 요거 얘기하는 거겠지. 오케이, 알겠어. 그 다음 Q11, Q1x에 1을 대입한 거고, 그 다음 Q2라는 저 몫의 식에다 1을 대입한 거고, 그거 합이 6이다. 오, 그래? 근데 뭔가 보면은 어떤 생각하냐면, Q2든 간에 Q1이든 간에 여기 또 Q2 간에 이 식들은 전부 다 뭘 대입하고 있죠? X 대신에 뭘 대입하고 있어? 전부 다 1을 대입하고 있는 거 보이세요? 1, 1, 1. 그러니까 뭔가 1이랑 관련이 깊겠구나. 요 정도 파악할 수 있는 거죠. Q1, Q2 모두 다 1을 대입하고 있으니까 저 1을 기준으로 뭔가 생각해야겠네. 이 정도 판단은 할 수가 있는 거겠지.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봐, 얘들아. 잘 봐. 제가 앞선 여러분 광모 대비 모의고사 대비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나눗셈의 관계식은 어떤 수든 어떤 식이든 작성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뭐라고요? 나눗셈의 관계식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으니까 하는 겁니다. 문제에서 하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할 수 있어서 하는 거야. 혹은 어떤 식이든 상관, no matter 상관없어. 또 어떤 수든 상관없어. 어떤 수든 만들 수 있는 거야. <clears throat> 이해되셨나요? 그러면 여러분 어떤 식이든 어떤 수든 만들 수 있어? 그럼 이렇게 한번 써보자고. 그러면 선생님 저는요 Q1x를 한번 나눗셈의 관계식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Q1x를 좀 분해를 하고 싶어요. 지금 뭐 Q1x 얘기하고 있잖아. 여기 Q2x 얘기하고 있잖아. 그러니까 이게 우리 분해한다는 이게 뭐 개연성이 떨어지고 그런 건 아니죠? Q1 얘기하고 Q2 얘기하고 있는데 얘를 분해 안 하고 뭐 할 거야? 분석해야 될 거 아니야? 분해하고 뭐 분석하고 대입하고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이 식을 좌변에 두고 오른쪽에 얘를 표현해 보자고. 뭐라고? 오른쪽에 이 <clears throat> 미안합니다. Q1x에 대한 나눗셈의 관계식을 작성해 보자고요. 네, 나눗셈의 이제 기침이 좀 나가지고 나눗셈의 관계식을 한번 작성해 보자고요. 자, 첫 번째 Q1x야. 그러면 나는 얘를 뭘로 한번 나눠볼 거냐면, 잘 봐. 뭘로 나눠볼 거냐면 얘를 x-1로 한번 나눠볼 거야.
맞아? 그럴 수 있잖아. 이거 충분히 할 수 있는 짓이야. 우리는 어떤 식이든 어떤 수든 나눗셈의 관계 쓸 수 있으니까. 그 다음 뒤에는 여기 나머지 자리겠지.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아? 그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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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얘들아 있잖아. Q1x는 어떤 1차식이라고? 여기 x의 계수가 1인 1차식이라 그랬잖아. 그럼 여러분 생각해봐요. 이 몫의 자리가 뭐 나올까 얘들아 이거? 뭐 나와요? 이 q1x x 플러스 세모야. 그럼 이걸 x-1로 나눴어. 그럼 몇 개밖에 안 들어가? 한 개밖에 안 들어가. 이건 이제 쓰고 지울 건데. 자, 막 q1x 어떻게 생겼지? X 더하기 세모 이렇게 생겼지? 그거를 x-를 얼마큼 묶을 수 있겠어? 하나밖에 안 들어갑니다, 여러분들. 하나. 딱 하나 들어가요, 하나. 그렇지 않나요? 그렇죠? 그러니까 사실 얘는요, 여러분들. x-1 곱하기 1, 이게 몫의 자리 1이라고 쓸 수 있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여러분 나머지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죠? 이거 응용이야, 응용. 뭐라고 쓰면 돼? Q1 1이야. 왜? Q1 1이 뭐야? Q1x를 x-1로 나눈 나머지야. 왜? 얘들아 F1이 뭐야? Fx를 x-1로 나눈 나머지야. 같은 맥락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니면 절대 이해 안 돼. 그럼 뭐 하면 돼? 여기다 1을 대입하면은 이 나머지가 나오지 않나 여러분들? 그게 나머지 정리 아니었어? 그렇지? 항등식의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는 걸 이용해서 수치대입법 적용한 거였잖아. 적당한 x 1 대입하면 Q1 1이죠? 뭐 그렇게 이해하셔도 되고, 그냥 Q1 1 그 자체를 Q1x를 x-1로 나눈 나머지라고 바로 이해하셔도 상관없고요. 아시겠습니까? 됐나요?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는 이 분홍 색깔 이 친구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. 아시겠어요? 그러면 마찬가지로 할 수 있으니까 하는 거야. Q2x도 표현하자고요. Q2x 뭐라고요? x-1로 나눴을 때 몫이 있고 똑같습니다. 방법은 나머지가 이렇게 있겠죠? 선생님 얘는 왜 Q2x인데 x2로 안 나누세요? 우리 지금 말했잖아. Q2라는 Q1식은 전부 다 1을 주인공을 하고 있다고. 그러니까 우리 1을 할 거라서 x 빼기 1로 나눠볼 거야. 그럼 얘도 마찬가지죠? Q2x도 x 플러스 세모 1차식이잖아. 계수가 1인 1차식이니까 하나밖에 안 들어가지. 곱하기 1 더하기 나머지 얘는 Q21이라고 써야겠지 얘들아? 그렇지? 적당해서 1이기도 하고 Q2x를 x-1로 나누고 있으니까 나머지는 Q21이다 라고 바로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. 그럼 여러분들이 방금 구해내신 것들 있잖아. 다시 재대입할 거야. 어디다 대입하냐면 방금 여러분들 Q1x를 표현했잖아. 그럼 이 자리에다 대입을 할 거고 여기 Q2x 표현했잖아. 이거 여기다 대입해가지고 다시 쓸 거야. 가봅시다. 자, 첫 번째 fx는 이제 뭐라고 할 수 있냐면 fx는요 x- 괜찮습니다. 그런데 저 q1x 자리에 뭐라고 쓸 거냐면 여기 우리 방금 구해낸 거 있죠? 이거 쓸 거예요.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는 건 이거 쓸 거라고. 그러면 x-1은 떼줄게. 그래서 q1, 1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.
이해되셨나요? 됐어요. 그 다음 나머지는 원래 있던 f1 써줘야겠죠. 자, 두 번째 fx가 있습니다. 너를 뭘로 나눠요? x-1로 나눈다. 그럴 때, 아, 여기, 잘못. 여기 x-2로 나누고 있죠. 헷갈렸어요. x-2로 나누고 있고, 저 q2x 자리에다가 뭘 써야 돼? 요거 쓰면 되겠죠. x-1 더하기 q21. 표현해 놓은 것 뿐이야. 제가 궁금하니까 저 식을. 이해되셨어요? 여기까지? 그 다음 마지막에 f2까지는 당연히 작성해 주셔야겠지. 여기까지 어려우신 거 있나요, 여러분들? 없지요? 없습니다. 네, 이제 한번 또 시작을 해보자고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런데 무슨 얘기를 이제 드릴 수 있냐면, 첫 번째 뭐냐면, 잘 봐. 우리가 이제 조건을 볼 거야. 자, 이거 좀 지울게요. 조건 보시면 뭐라고 써 있냐면 Q21은 F2랑 똑같다. Q21이 F2랑 똑같아? 무슨 얘기하는 거지? 그 다음에 니은 볼게요. Q11 더하기 Q21, 뭐 얘들이 관계 합이 6이다. 그래? 뭔 얘기하는 걸까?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해볼까? Q2 첫 번째 기역 Q21과 F2가 둘 다 들어있는 식을 한번 찾아보자고요. 우리가 방금 썼잖아요. 같다며. 그래? 어디 있지? 여기 Q11이네. 이거는 여기 Q21 있네. 근데 여기 또 뭐 있어? F2도 있네. 아, 여기 뭔가 있네. 이거 얘기 드릴 수가 있겠다라는 내용이죠. 이해되셨습니까? 됐어요? 여기까지? 자, 그러면 무슨 생각할 수 있냐면 문제에서 F2가 Q21이 알려줬으니까 우리는 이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뭐냐면 잘 보세요. x-2 그 다음에 중괄호 열어주시고 x-1 더하기 q21이죠. 좋아, 여기까지. 근데 뭐라고? F2를 이제 뭐라고 쓸 수 있다고? Q21이라고 쓸 수 있다며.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거잖아. 여기 기역에서 바꿔 쓸 수 있다고 그랬잖아. 그럼 바꿔주면 되지 뭐. 그 다음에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보자. 얘를 있잖아. 한번 전개 한번 해보자. 그러면 x-2, x- 이렇게 전개할 수 있죠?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분배 법칙 해가지고 그 다음에 q21이 하나 달라붙으면서 x-2 이렇게 할 수 있고 뒤에 있는 q21은 그대로 이렇게 있어야겠죠. 여기까지 가능하시죠? 그러면 뭐 할 수 있냐면 지금 봐봐. 여기도 q21이 있고 여기도 q21이 있잖아. 얘네 뭐 할 수 있죠? 묶어버릴 수 있지. 이거 두 개 묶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q21으로 한번 묶은 다음에 괄호 열어주고 x-2, 이게 좀 복잡하게 보이죠? 좀 더 확대시켜서 해줄게. 뭐라고? Q2, 이거 q21, q21, 그 다음에 얘가 괄호 열어주고 x-2는 앞에 거고 뒤에 있는 거 하나 이렇게 오겠죠. 그쵸? 얘 마저 더 계산하시면 뭐가 돼요? q21에 그 다음에 x-1 이렇게 된다 라는 내용이겠지. 맞죠? 근데 쓰고 보니까 사실 얘랑 또 묶이네? 그렇지 않나요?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야? x-를 앞으로 쭉 빼.
그렇죠? 그럼 뒤에다 뭘 써주면 돼? x-2 한 번은, 그 다음 플러스 뭐? q2 1 이렇게 써주고 괄호 닫아주면 되는 거지. 이게 뭐야? 이게 fx다. 우리 기역 조건 사용해가지고 두 번째 식을 이렇게 바꿔봤습니다. 이해되셨나요? 그럼 여기서 새롭게 알게 되는 게 뭐죠, 여러분들? 여기서 새롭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야? x-1을 앞으로 뺐다는 거 말고 뭘 알 수 있어? 뭐냐면 여기서 우리 알 수 있는 거는 따라서 적당한 s 얼마 보이세요? 1 보이시죠? F1이 얼마란 얘기야? 0이란 걸 우리가 얻어냈다라는 얘기입니다. 이해되셨어요? F1이 얼마라고? 0이란 걸 우리가 얻어냈다, 이런 뜻이겠죠. 그럼 이제 끝난 겁니다. 왜? F1 어디도 있어? 여기도 있잖아. 여기 F1 있잖아. 이게 0이라며. 맞지? 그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요 식도 이제 바꿔버릴 수가 있는 거, 사실 바꾸는 게 아니라 없앤 거죠. 이렇게 쓰고 뒤에 x-1 더하기 q1 1인데 뒤에를 안 쓰는 것뿐이죠. 왜? 여기가 0이니까. 다시 말하면 이제 색칠해서 확실히 보여줄게. 우리 이 fx를 뭐라고 썼어요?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지. 이해됐어요? 그 다음에 또 이 fx를 우리가 방금 이렇게 쓸 수 있다고 배웠죠. 이해됐어요? 됐어요? 그럼 이제 뭐가 보이기 시작해요, 여러분들? 자, 뭐가 보이냐면 여러분 이거 같은 fx입니다. 이거랑 이거랑 뭐라고? 똑같은 fx야. 그래 안 그래? 같은 fx잖아, 얘들아 이거. 그렇죠? 그쵸? 그럼 뭐야? 근데 그 같은 fx를 한 번은 뭘로 묶었지? x-1로 묶었죠. 그럼 여기가 뭐가 되지? 몫이 되는 거죠. 근데 또 그 같은 fx 이번에 얘도 뭘로 묶고 있어 지금? x-1을 묶고 있죠. 그럼 봐봐. 이 뒤에가 어때야 될까 얘들아? 여기랑 여기가 서로 어때? 같은 fx니까 똑같아야 되는 거야. 이렇게. 이해됐나요? 아, 따라서 선생님, 따라서 뒤에 있는 x-1 더하기 q1 1이랑 뭐가 똑같아야 돼? x-2 더하기 q2 1이랑 서로 똑같아야 되는구나. 여기까지 얘기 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. 그러면 같아야 되니까 꺼져 꺼져 이렇게 날릴 수가 있는 거죠. 그럼 따라서 뭘 얻어낼 수 있냐면 q1 1 다 옮겨볼게요. 좌변으로. 마이너스 q2 1은 뭐가 돼요? 얘 마이너스 1도 옮기자. 우변으로. 그럼 마이너스 1이죠. 됐나요? 이거 하나 얻어냈다 이거지. 근데 나한테 준 니은 조건 볼까? 여기 뭐라고 써있어? q1 1 더하기 q2 합이 6이다. 합이 6이야? 그러면 q1 1 더하기 q2 1 합이 6 니은에서 주고 있잖아. 이제 뭐 하면 되겠어요? 연립하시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죠? 연립할게요. 그럼 q1 1과 q2 1을 우리가 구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맞죠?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어요? 둘이 더하면 2q1이죠. 2q1은 5죠. 그 다음 빼시면 뭐야? 2q2죠. 밑에서 위를 뺄게요.
Q21, Q21 밑에서 위를 빼면은 너는 이제 7이 된다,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따라서 Q1, 1은 얼마고 2분의 5고 Q2, 1은 얼마다? 2분의 7이다, 이렇게 얘기 드릴 수가 있는 거겠죠. 선생님, 근데 이걸 왜 구했어요? 우리 어차피 구하는 거 fx 구하는 거 아니야? 맞아, 맞는데 fx식을 완성시키려면 이걸 알아야 되는 거고 여기서는 얘를 알면 되는 거지. 방금 우리 하나 구해놨죠? 이걸 여기다 대입해도 되는 거고 요거를 여기다 대입해도 되는 거죠. 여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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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? 그쵸? 그럼 뭐 이거 이용합시다. 2분의 5로 이용하시면 결국 따라서 fx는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야? 여기서 출발하면 되겠죠? Fx는 뭐라고 쓸 수 있는 거야? X-1, 그 다음 괄호 열고 x-1 q1 1 자리 뭐 쓰면 돼? 2분의 5 쓰면 된다. 그런 얘기죠. 그 다음 뭐 할까 얘들아? 우리 지금 구하는 거 뭐예요? 여기 나와 있죠? F 얼마? 3을 구하는 거죠. 3 대입하시면 되겠습니다. F3은요 2죠. 곱하기 3 빼면 2죠. 2 더하기 2분의 5. 이거 미리 계산해서 곱해야 되는데 분배법칙처럼 하세요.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. 그럼 4 더하기 2 오니까 답은 9. 이렇게 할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공부한 거를 충분히 이용한 방향이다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마음이 편하실 것 같습니다. 자, 물론 얘를 꼭 이렇게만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좀 현실적인 방법도 같이 알려주려고 해요. 뭐 책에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조립제법을 사용할 수도 있다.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은 조립제법을 이용한 방법으로 가겠습니다. 조립제법. 어쨌든 지금 나누고 몫과 나머지 얘기하고 있으니까 조립제법 할 수 있지 뭐. 그러면 fx를 한번 세워보는 거예요. 뭐냐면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 이렇게 한번 놔보는 거죠. 이해되셨죠? 그럼 걔를 지금 뭘로 나누고 있냐면 x-로 나누고 x-2로도 나누고 있잖아. 그러니까 조립제법 두 번 쓰면 되지 뭐. 그래서 한 번은 1, a, b 이거 fx죠, 여러분들. 이렇게 한번 나눠보고요. 그다음 여긴 뭐 들어가야 돼? 여기에는 지금 x-1로 나누고 있잖아. 1 들어가면 되지 뭐. 그치? 그러면 내려와. 올라가면 a 플러스 1. 내려와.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1 있죠. 요 식을 지금 뭘로 나누고 있는 상황이죠? x-1로 나누고 있죠. 그러니까 요거가 나머지죠. 그럼 여긴 뭐야? 이거는 몫의 계수들이지. x-1로 나눴을 때, 그치? 그럼 얘가 뭐가 되지? x-1로 나눴을 때 나머지지. 그게 뭐라고? f1이다. 그럼 1과 a 플러스 1이 뭐가 되는 거죠? 누구의 계수? X-1로 나눴을 때니까 이거죠. 이거 q1x죠. X 플러스 a 플러스 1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지. 맞죠? 그럼 같은 방법 뭐 할 수 있냐면 두 번째는 이거죠. 똑같이 1ab를 이번에는 2로 한번 나눠야지. x 빼기 2로 나누고 있으니까 2로 이렇게 써야겠지. 1. 그러면 a 플러스 2. 그러면 2a 플러스 b 플러스 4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, 여러분들. 맞죠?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건 뭐야? 같은 식을 x-2로 나누고 있으니까 나머지는 f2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그럼 여기는 누구의 계수들? x-2로 나눴을 때 나누는 계수들이니까 q2x는 뭐라고 할 수 있는 거야? X 플러스 a 플러스 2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되셨나요? 됐죠? 그런 다음에 이제 문제를 보는 거지. 일단은 첫 번째 뭐냐면 요거죠. Q21은 F2랑 똑같아. F2 이건데. 근데 Q21 여기다 1 집어넣는 거네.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거 Q21이죠. Q21은 뭐지 근데? 1 집어넣으면 그냥 A 플러스 3 아닌가? 맞죠? 그러니까 그게 얘랑 똑같다며. 그럼 여기 A 플러스 3이지. 맞나요? 따라서 얘랑 얘가 똑같은 거잖아. 다 넘겨주세요. A 플러스 B가 얼마란 얘기야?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겠지. 요거 하나 얻어냈고, 그 다음 여기도 지금 Q11 얘기하고 있으니까 얘도 1을 집어넣자고. 그럼 뭐가 되지? Q1, 1은 A 플러스 2가 되지. 그죠? 그런데 얘랑 얘 두 개 더했더니 뭐라고? 합이 6이래잖아. 아, 따라서 두 개 더하면 2A 플러스 5니까 너가 얼마다? 6이다. 따라서 A는 얼마예요? 2분의 1이죠. 근데 A가 2분의 1이야? 그럼 B는 얼마예요? 마이너스 2분의 3이어야지 마이너스 1이 되겠지. 이 정도 할 수 있죠. A, B 둘 다 구해버렸어. 이제 우리 뭐 구하는 거지? F3 구하는 거야. F3. F3 이거네. 그치? 그럼 여기서 뭐 할 수 있어? F3는 뭐라 할 수 있냐면 9 더하기 3A 더하기 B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 9 더하기 A는 2분의 1이었죠. 그러면 2분의 3. 그럼 B는 얼마였지? 마이너스 2분의 3. 여기 더해주시면 사라지니까 답은 그냥 9. 이렇게 할 수도 있다. 이런 방법도 현실적이긴 하죠. 우리가 익숙해지신 다음에 아까 그건 충분히 이해해 두시고 이걸 좀 현실적으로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